変な髪。
뭐 대단한 걸 하자고 나온 건 아니고. 아로나세요, 아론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우상?
はい。
何の時間ですか?
영화 봐요.
영화를 보는 시간, 아로치카의
시간
한국 영화 리액션 시간입니다.
입니다. 시작합니다.
今日は違う雰囲気の映画を用意させてもらいました。まあ連続で自分でも見てない映画を見ることになるんですけど、あの弟からちょっとおすすめの映画があって、
남동생 남동생のおすすめ。
本日見る映画のタイトルは해치지않아。
해치지않아。
うん。
모르겠어요.
うん。
해치지않아 몰라요?
結構邪魔なんですけど、襲わないよって。
해치지않아。
そう。
해치 해 했다가 했다가襲うってこと？ヘチヘチだ。ヘチヘチだ。違うの。
本日見る
教えてくれ
해치지않아。
ヘチ
今から映画に入りたいと思います。映画スタート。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하필이면 서로를
아로치카。 히히히히。
음, 누나. 어,
カカオトークのことカト。
うん、聞こえた？
カトパッチ。
아, 학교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 왜 나한테 그래?
학교.
야, 동생이 대한민국 삼 대 로펌 변호사야. 근데 내가 이런 얘기도 못해.
나 대한민국 삼 대 로펌 제일.
그래도 네가 변호사니까 걔들 집에
변호사って弁護士？
うん。
누나.
간호사 변호사.
빨리 빨리.
구조조정 좀 하고 관람객들 들락거리면 영업권 프리미엄 붙여서 되파는 거야.
動物園行くみたいだね。
うん。
그 훌륭한 걸 강변이 맡아줘.
動物つながった。
이 지구상에 살면서 동물원장 해보는 인간이 몇이나 되겠어?
韓国も動物園ある？
お前韓国人敵に回したいの
動物園だ、違う、動物園ってどこにでもあるのかなと思って。
どこでもあるよ。
どこでもある？
動物がいないね。
日本と同じ感じ？動物園って。
ご覧になってる通りでございます。
キリン、キリングリモン。アンギンキリンクリモン。
다 싣고 갔잖아요. 뭐가 또 남았어요?
아, 저는 신임 원장 강태수입니다.
타조.
あ、多分主役の人いちきゅうきゅうあいちきゅうはちきゅうに出た人、いちきゅうはちはちだ。お兄ちゃん痩せたな。
あ、そうそうそうそうだよ。
そうだよね。うん。
원장님?
顔そうだけどなんか細いと思って。
아니 뭔가 오해들을 하신 것 같은데 저 여러분들 사표 받으러 온 사람 아닙니다. 저희 동물원 살리려고 온 사람입니다. 이 동물원 당장 정상화시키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려고요? 동물원에 동물이 없는데.
그럼 새로 사면 되죠.
얼마입니까? 얼마면 됩니까?
高そう。
사자, 뭐 호랑이, 코끼리 이런 애들은 협약상 멸종위기 일 급이라서 출입이 안 돼요.
買えない の？
아니 그럼 다른 동물원에 있는 애들은 뭔데요?
うん。
그건 뭐 번식용이나 학술 연구용으로 특별히 인허가를 받는 거고요.
애들 그런 거 좋아한다고 해서 해봤는데 반응도 없고 해서 다 창고에 처박아놨어. 아,
あの、あのぬいぐるみじゃ無理だよ。
そうだね。
미친 거 아니야?
동물 탈을 뒤집어 쓴다고요?
제가 어젯밤에 왜 호랑이 박제를 보고 놀라서 자빠졌겠습니까?
술이 떡이 되도록 많이 드셨으니까요.
아니죠. 여기가 바로 동물원이기 때문입니다.
탈은 어떻게 만들어?
원장님!
지금 입은 걸로는 택도 없을 텐데.
うん。
택도 없죠. 최고의 전문가에게 맡겨야죠. 제 때문에 수의사 되셨다고.
これ本当だよ ね。
초등학교 때부터 까만 코 보러 매일같이 동물원 왔다면서요?
本物？
까만 코는 내 가족이에요.
シージーかな。
동물원이 살아야지 까만 코도 돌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믿어주세요. 저 정말 자신 있습니다.
믿어주세요。
うん。ミド行きたいってこと。
ん
トップ、ボット、ミッドの中で、ミッドに行きたいってこと。
동물 탈을 만들고 싶다고 그러셨죠?
진짜 동물 같은 그런 탈이 필요합니다.
솔직히 티는 나겠죠?
됩니다. 어, 말씀만 하세요. 뭐든지 그냥 다 만들어 드릴 테니까. 사자, 이 호랑이, 기린, 공룡
다 가능합니까?
당연히 됩니다.
恐竜行ったら面白そう。
でもそしたら絶対嘘ってバレる じゃん。
사자, 호랑이 같은.
북극곰하고 고릴라를 우선 만들고 나무늘보, 나무늘보 어때요?
나무늘보는 요만해요. 몸 길이 육십 센티미터.
멀찍이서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은 누가 안 와요. 이벤트라면서요. 그럼 이 나무늘보 추가하는 걸로 하고요.
怠け 者いらなくない？
아, 이거 기린 이거 정말 되거든요.
아, 빠르면 저희야 좋긴 한데 너무 빠르니까.
아, 그럼 뭐, 뭐 계약합시다.
혼자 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밥 먹으러 가서요. <laughs> 공룡 정말 필요합니다.
아, 공룡 안 됩니다.
<laughs>
수요일에 탈 도착하고 금요일날 재개장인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チケットは 誰が 売るの？
동물원 돌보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연습할 시간이 어딨어요?
この人じゃない？
売店はどうするの？
あの人じゃない？
알바생 뽑아서 시키면 안 될까?
동물원 재개장합니다. 고맙습니다. 동물원 재개장합니다.
えー、剥製さ、できて、その着ぐるみできてから呼ばないとさ、あれじゃない？ <laughs> <laughs> あ、できた。
헤드셋이 다 연결돼 있으니까 제가 내리는 지시에 따라서 잘 움직여.
ライオンは無理があるんじゃない？
수 있죠? 머리탈 한번 써보실게요.
怠け者でかすぎるよ。
なんで全部同じサイズだよ。
아니 저거는 그 스타워즈에 나오는 털 달린 동물 그거 아닌가?
저요?
왜 여기로 왔지?
顔ちっちゃい。
ゴリラ。
あ、ゴリラ本物っぽい。あ、白熊もいけるよ。ライオンは変。ちょっとでかい。
어, 가능하면 나무나 바위로 몸을 좀 가리고 방사장에서 멀리 떨어져서 관람해야 합니다.
最初から言っちゃえばいいの。人間がやりますって。そういう動物園一回来てみたいと思わない？
관람객들이요.
行ってみたいかも。
でしょ？
온다 온다 온다. 자, 첫 번째 손님은 유치원 단체 관람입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동물원에 가짜 동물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それは一理ある。
これ無理があるよ。
좀 서 있지 말고. 아니 반대로 누워야지.
あ、それならバレないね、確かに。かわいい、このライオン。か
선생님, 사자꼬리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사자꼬리 잘 볼 수 있게 옆으로 갈까요?
사자 몸통 보이면 티나요.
어, 앞에만 보인다.
고릴라 오바 좀 하지 마요.
うん、わざとらしい。
선생님, 곰이 추운가 봐요.
친구들, 원래 북극곰은 추운 북극에 살기 때문에 따뜻한 우리나라에선 추위를 많이 느껴요.
先生頑張ってる。
先生、それ言ってることおかしいぞ。
여기로 오는 건데 그거를 못해요?
おお。
投げちゃダメ。
동물한테 그러면 안 돼. 사람한테 그러면 안 돼. 내려놔.
내가 더 많이 사랑해? 어.
防犯カメラあったらやばくない？
네, 고릴라요.
고릴라처럼 생긴 사람?
아니요, 진짜 고릴라요.
저기 여기 씨씨티비 있죠? 그것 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가져갔어요.
에?
逃げたの？
여기 고 대표님 어디 갔습니까?
간밤에 다 들고 날랐어.
えー、キリンは？
기린.
お。
どうやって。
체력도 없으니.
아, 그냥 좀 누워 계세요.
아니야, 강원장. 동물원 말아먹은 주제에 내가.
제가 할게요, 그냥. 걱정하지 마세요.
キリンは
좀 쉬다가 나오세요.
까만
キリンまた。え、ああいうのやっていいの？
やんないよ。
곰태가 너 좋아하는 콜라다. 한번 마셔봐.
バカじゃないの。
コーラは好きじゃん。
好きじゃないわ、白子。
아, 에이씨.
야, 북극곰이 진짜 콜라를 먹네. 대박. 와, 나 광고가 진짜네. 야, 인스타 올려, 인스타.
何？
インスタで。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인터넷에서 난리가 났어. 콜라 먹는 북극곰 때문에.
ああ。
コーラのシーエムだ。これ絶対嘘ってバレるでしょ。
全員コーラ飲むの。と映画いかがでしたか？
いや、あのー、ホラーをね、この前は見たので、今日はとても楽しく見れました。
はい、こういう顔久しぶりに見るんですよね。具体的にどういうところが良かったですか？
ちょっとありえないところは含まれてたけど、全体的に面白かったです。
星は何点つけますか？
星はさんてんに。何、すごい楽しいだけで終わったから。
ここからちょっとあの予想外の展開が欲しかったって。
そうそう、予想外の展開があった方が映画は面白いんですよね、評論家さん。
うん。うん。僕はもうあの動物園で例えば経営を復活させるためにあのゴリラと北極熊の繁殖とか、いろん、いろんな繁殖。
うん。繁殖できない。繁殖できない。좋아요、テック、구독。ちょってくちょってく。ひひひひ。